안녕하십니까. 이번 시간에 우리는 장애에 대해서 같이 생각해보는 시간을 가지겠습니다. 반갑습니다. 우리가 이제 사람들을 바라볼 때 어떻게 보느냐는 자기 자신의 모습이고 그 모습은 자기 자신의 의식을 반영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노력을 해서 자기 자신의 의식이 나아지도록 한다는 것이죠. 누군가를 불쌍하게 바라볼 줄 안다 라는 것은 누구는 차갑게 바라보는데 누구는 불쌍하게 본다, 이렇게 돼서 의식이 그만큼 차이가 난다는 이야기죠. 그래서 우리도 무작정 상대방을 차갑게 보면서 비판적으로 그렇게 볼 것이 아닙니다. 그것은 이제 자기 자신의 아직 성숙하지 못한 그런 모습을 자기 자신이 선택하는 것이기 때문이죠. 물론 사람이라서 한계는 누구나 있겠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가 노력을 통해서 차가운 모습이 아니라 불쌍한 일을 불쌍하게 볼 줄 아는 그런 마음이 필요합니다. 어쨌든 그래서 이제 장애라고 하면 심한 것도 있고 덜한 것도 있고, 자기 자신이 생각하기에는 장애인데 다른 사람들이 볼 때는 아닌 것도 있고, 뭐 그런 것들이 있죠. 근데 이제 자기 자신이 장애를 크게 가지고 있다라고 하는 경우에 어떤 생각을 하면서 어떤 길을 갈 수 있는지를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그 길은 하나의 기회가 될 수도 있는 것이죠. 그래서 사람은 보면 생각이 어떠냐에 따라서 의식이 결정이 됩니다. 그러니까 자기 자신의 몸이라든지 뭐 다른 정신이라든지 그런 것들이 장애가 있다고 해서 스스로를 비하할 필요는 없습니다. 그러니까 우리에게 필요한 것은 자존감이지 다른 게 아니라는 것이죠. 그럼 자존감이라는 것은 무엇이냐? 나는 그런 장애가 있긴 하지만 내 생각은 다른 사람들보다 나을 수 있어 라는 것이죠. 그 생각은 의식을 반영하는 것이기 때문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오히려 이제 그런 장애를 안고 사는 것이 그 어려움을 계기로 더 뭔가 성숙해지는 기회가 돼서 생각은 다른 사람보다 더 나을 수도 있다는 이야기죠. 그러면 사회에 널리 퍼져 있는 그런 상대방을 평가하는 그런 차가운 시선은 무엇이냐, 이렇게 이제 우리가 분석을 나름 해볼 수 있습니다. 사람들은 이제 아, 그 사람 이러면서 평가를 하는데 그런 것들이 주로 보면 차가운 평가가 되겠죠. 근데 그것은 자기 자신의 의식에 관한 것입니다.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그건 이제 차갑게 바라보는 시선이 돼서, 차갑게 바라보는 시선은 누구의 시선입니까? 자기 자신의 시선인 것이죠. 그러면은 우리는 그렇게 우리 자신도 차갑게 바라보는 그것이 필요한 것이 아니라는 것을 우리는 알 수가 있다는 것이죠. 그 사람들이 차갑게 본다고 해서 우리도 차갑게 볼 이유가 없다는 이야기입니다. 그럼 뭐냐? 오히려 차갑지 않게 보는 그것이 우리의 목표가 되어야 하고 우리의 모습이 될 때 우리가 더 나은 생각으로 잘 살 수가 있는 것입니다. 제가 말씀드리는 것이 너무 어려우십니까? 저는 그렇지 않았으면 좋겠습니다. 그러니까 그게 이제 쉽게 표현을 해보면 이렇습니다. 그 사람들이 보면, 아, 그 사람들 장애 있잖아, 장애. 이렇게 얘기하는 것들 있지 않습니까? 그런 것에 우리가 두려움을 가질 필요가 없다는 것이죠. 왜냐 하면 그것은 우리의 문제가 아니라는 이야기입니다. 그럼 누구의 문제냐 하면 그건 그 사람의 생각이기 때문에 그 사람의 문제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그 생각에 영향을 받을 필요가 없습니다. 일단 그것이 중요합니다. 근데 보통 보면 어떻습니까? 그 얘기 들으면 화나고 나도 복수하고 싶고, 그래서 때로는 복수하는 사람도 있고 똑같이 복수를 하죠. 차갑게. 그럼 그것은 무엇이냐 하면 그게 그렇게 바람직하지가 않은 것이 더 높은 의식으로 우리가 살 수 있다는 이야기입니다.
그러니까 차가운 생각이라고 하는 것은 그 차가운 생각을 하는 사람의 것이라는 이야기입니다. 그럼 우리가 그걸 알아야 되겠죠. 아, 저 사람의 생각은 그렇구나. 차가운 생각이네. 근데 그게 그 사람에게 좋지는 않겠지. 왜냐하면 그건 그 사람의 문제니까. 이렇게 생각할 수 있다라는 것이죠. <laughs> 그렇습니다. 그래서 그 생각에 악영향을 안 받을 수가 있다는 것이 좋은 것이죠. 악영향을 받으면은 어떻게 됩니까? 보통은 그걸 듣고 악영향을 우리가 받지 않습니까? 그러면서 우리도 내면에 문제가 생겨서 가만히 있을 수 없어서 똑같이 뭐 복수를 한다든지 그렇게 하는데, 그거보다 좋은 것은 정확하게 알아서 우리가 사는 것이죠. 이렇게 제가 설명을 드리면 어느 정도 이해가 가시리라고 믿습니다. 그래서 보면 우리가 악영향을 어떤 식으로 받습니까? 문제 있는 사람이야? 이렇게 이야기하는 것에 반응을 안 받으면 좋은데, 그것을 안 들으면 좋은데, 듣고 내가 정말 문제가 있나 이런 생각을 한다는 게 참 문제라는 것이죠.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자기 자신이 평소에 잘 배우든지 공부를 하든지 해서 그런 악영향을 덜 받도록 자기 자신을 진화를 시켜야 할 필요성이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 한마디에 크게 악영향을 받는 사람들은 엄청난 것이 내면에서 감돌겠죠. 저 사람을 내가 해를 끼치지 않으면 도저히 안 되겠다. 이런 생각이 들었다고 칩시다, 여러분. 그게 좋은 게 있겠습니까? 아니라는 것이죠. 진짜로 가만히 못 있겠으면 어떻게 됩니까, 사람이? 움직이지 않을 수가 없다 이렇게 되면 어떻게 되겠어요? 움직이게 되겠죠.
그렇게 해서 안타까운 일들이 생긴다는 것이고, 그래서 우리는 악영향을 받지 말고 어떻게 하면 악영향을 안 받을 수 있는지를 잘 알아야 되겠다는 것입니다. 그렇게 해서 뭔가 하게 되면 그 사람의 인생은 또 어떻게 되겠습니까? 그래서 여러분은 좋은 영향, 선한 영향을 많이 받으시고, 또 여러분의 행동이 어떻게 되어야 하겠는지 스스로 잘 아신다고 하시면 여러분은 더 나은 생각으로, 그 사람들보다 더 나은 생각으로 더 나은 무언가를 할 수도 있다는 것이죠. 정말 그렇습니다. 그래서 여러분의 예를 세상에 좋은 것으로 승화를 시켜서 오히려 더 사람들에게 큰 울림이 될 수도 있고 큰 감동으로 와닿을 수도 있겠죠. 제가 오늘 그래서 여러분께 드리고자 했던 말씀을 여기서 마치겠습니다.